이거 힘들어요. 근데 처음에는 잘 안 돼가지고서 어?
목사님 마이크 쓰시죠? 안 들려요.
그러더니 지금 점점 점점 더 나아지지 않아요?
아멘, 아멘.
조금씩 조금씩 더 나아지고 돼가지고서 보람이 있고 그리고 계속해서 더 잘해가지고 없어서는 안 될 우리 브랜든 형제 가 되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장모님 장가도 가야죠.
할렐루야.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감사. Thank you Jesus. Praise God. 아멘.
아멘. 아멘.
아, 우리 요한복음 14장 2절에서부터 14장 2절입니다. 요한복음 14장 2절. 요한복음 14장 2절. My Father's house has many rooms. If that were not so, but I have told you that I am going to there to prepare a place for you. 할렐루야. 감사, 감사. 감사, 감사. 아, 여러분 이게 아시다시피 이 말씀은 이제 우리가 영원히 거할 하나님의 나라, 우리의 집에 대해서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반전을 좋아하세요. 대반전을 참 좋아하세요. 아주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도 하나님께서 미리 준비해 주신 대반전이라는 것이 기대를 하는 것이 믿음이에요. 대반전이 없으면 우리 소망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대반전. 대반전. 대반전이라는 것이 특별히 무엇인가? 이제 좀 생각을 하려고. 대반전이 영어로 뭐예요? 대반전.
Turning point.
어?
Turning point.
Turning point. 이야, great turning point. 아, that's good. Turning point. 맞았어. Turning point. 대반전. 하나님이 항상 대반전을 준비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대반전 전에 뭐가 있어요? 그냥 그것도 뭐라고 해야 돼? 대반전 전에 있는 거. 소반전? 반전이 아니고 그건 Regular life이죠.
Regular life.
Regular life. Regular life 다음에 그 다음에 대반전이 일어납니다. 대반전. Turning point. 어? Turning point. 우리에게 대반전이 없으면요 정말 소망 없는 거예요. 또 대반전을 일으키실 수 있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의 대상이고 하나님 우리에게 소망을 주신 것이죠. 자, 그러면 그 중에 하나가 뭐냐? 대반전. 구약이라는 것이 처음에 있었죠. 그 다음에 대반전이 뭐예요? 당연히 신약이죠. 당연히 신약이에요. 당연히 신약이죠. 처음에는 먹지 마 그랬죠. 그 다음에 일어난 대반전이 뭐예요? 먹어라.
처음에는 하늘에서 떨어진 만나가 있었죠. 그 다음에 일어난 대반전이 뭐예요? 그 다음에 하늘에서 내려온 참떡, 내 살과 내 피를 먹어라. 이게 대반전이라는 거예요. 대반전. 그 다음에 땅, 하나님이 땅을 만드셨죠. 하늘을 만드셨죠. 이거는 그냥 우리가 보는 눈에 보이는 것. 근데 여기서 대반전이 필요할까요? 필요하지 않을까요? 당연히 필요해요. 그럼 여러분이 기대하실 수 있는 대반전이 뭘까? 뭘까? 뭐겠어?
50 states and thousand.
할렐루야.
할렐루야.
100점.
얘가 점점 물 들어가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50 states.
오케이, 할렐루야. 마음에 들었어, 마음에 들었어. 근데 오늘 주제는 약간 틀려.
그래도 마음에 들어요.
마음에 들었어. 저는 생각지 못한 대답이에요. 땅에 우리가 살고 있는데 그 대반전이 뭐냐면 하나님께서는 새 하늘과 새 땅을 내가 바라보도다. 그렇지. 새 하늘과 새 땅에 가기 전에 50개 state. 멋있어요, 멋있어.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 육신으로 살고 있지만 그 다음에 일어날 대반전이 뭐예요? 영으로 산다. 율법을 처음에 주셨지만 그 대반전이 뭐예요? 십계명을 주셨지만 그 다음 일어날 대반전이 뭐예요? 그 다음에 복음이지 뭐. 그것도 복음이지. 십계명 다음에는 오복에 오복, 그죠? 오복. 죽은 제사가 처음에 있었어요. 그 다음에 사는 제사. 이야. 네? 구약은 뭐예요? 모형이고 실상이잖아요. 이거는 참 재미가 별로 없는 거예요. 근데 그 다음에 일어날 대반전은 뭐예요? 실상의 실상. 실상. 이런 것을 대반전이라고 그러는데, 그런데 사실은 제가 지금 말씀한 열거한 것보다도 훨씬 더 많은 대반전이 신약, 구약 성경에 엄청 많이 있어요. 그 중에 극히 일부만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 대반전을 문자적으로 보면요, 서로 서로 반대, 문자적으로 보면 반대, 하늘과 땅 반대잖아요. 육신과 영 반대라고요. 그런데 이것이 의미상으로 보면 서로 연결이 되어서 조화를 이루어서 그야말로 대반전의 재미, 대반전이라는 게 재미가 있잖아요, 그죠? 흥미가 있고 그 대반전의 그 재미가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신약 구약에 훨씬 더 많이 있는데 오늘도 그 중에 하나 신구약 전체에서 일어나고 있는데 그것이 바로 요한복음 지금 우리가 읽었던 14장 2절 말씀이에요. 나는 머리 둘 곳이 없다. 없다. 없다.
아니 도대체 창조주 하나님이신데 그 양반이 오셔가지고 하신다는 말씀이 머리 둘 곳이 없다 그러면 우리는 무슨 도대체가 이렇게 연약한 말씀이 있을 수가 있어요 도대체? 아니 하나님 당신조차 이 세상을 만드셨다며, 예? 온 우주를 만드셨다며. 근데 어떻게 머리 둘 곳이 없다 그러시면 그럼 우리는 무슨 소망을 가지고 살아요? 무지무지 연약한 말씀이잖아요. 예? 그런데 예수님은 무엇을 염두에 두시고 그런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 어? 대반전을 염두에 두신 거잖아요. 머리 둘 곳이 없다고 그랬는데 그 다음에 나오는 말씀이 뭐예요?
거할 곳이 많다.
거할 곳이 많다. 어디에? 아버지 집. 아버지 집. 근데 이스라엘의 그 역사를 보니까요, 예수님만 머리 둘 곳이 없었던 것이 아니고 이스라엘 전체뿐만 아니라 온 인류 전체가 머리 둘 곳이 없다라는 거예요. 우선 이스라엘 역사를 볼까요? 아담서부터 시작해서 예수님 오실 때까지 전부 몇천 년 흘렀어요? 네? 아니, 아담부터 시작해서 예수님까지 몇천 년? 4,000년. 4,000년이죠. 4,000년이 흐를 동안에, 예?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니까 이스라엘이, 예? 도무지 평화스러울 때가 거의 없었어요. 거의 없었어요. 그렇죠? 거의 없었어요. 예? 원래 보세요. 예? 아브라함이 떠났죠? 아브라함이 떠나라. 아브라함이 떠나라. 아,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오셔서 떠나라 그러셨죠. 그래서 떠난 그 이후로부터 아브라함이 갈대 우르 또 하란 땅을 떠난 그 이후로부터 시작이 된 이 방황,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것이 끝도 없이 예수님 당신까지 해도 지금까지도 여전히 마땅히 거할 곳이 많지가 않은 거예요. 이스라엘 역사가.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지금도. 보세요. 이스라엘이 그래가지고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정착한 듯 싶었더니 요셉으로 인해서 그 70식구가 어디로 갔죠? 애굽으로 갔어요. 애굽에 가서 430년 동안 사는 동안에 그 다음에 종살이, 그 430년 동안 사는 동안에 종살이잖아요. 종살이. 종살이. 노예, 종살이가 시작됐어요. 그 종살이가 끝나는가 했더니 어디로 갔죠? 그 다음에 광야로 갔잖아요. 광야에서 40년 동안 또 죽을 고생하고 또 방황을 하잖아요.
그래가지고 또 그 뒤에 또 여호수아와 갈렙의 지도로 가나안 땅에 들어갔는데 거기서 사사시대 지나고 왕정시대를 통해서 또한 700여 년간 사는가 싶었더니 그 땅의 주인이 되는가 싶었더니 주인 노릇 제대로 해봤나요? 주인 노릇 제대로 못했어요. 다윗 시대하고 솔로몬 시대를 제외하면은 한 80년 정도를 제외하면은 그 뭐 주인이라고 할 수가 없을 정도 민망할 정도로 영 그냥 침략 당하고 끌려가고 싸우고 또 침략 싸우고 끌려가고 맨날 그 사정이 아주 그렇게 형편이 없어. 전쟁, 노예, 포로, 도대체가 그 가나안 땅을 약속해 주신 그 가나안 땅이 과연 이스라엘 백성의 땅인지, 과연 거기서 주인다운 주인 노릇을 주인다운 그 재미를 받는지 없단 말이 없어요. 거의 없어요. 80년 빼놓고. 80년 빼놓고 없어요. 그냥 말할 수 없는 그 포로 생활, 종살이 생활이 계속해서 이어졌어요. 심지어 창조주 하나님 예수님이 오셨을 그 당시에도 어떤 상황이었어요? 처음에 아시리아가 잡혀갔죠. 그 다음에 저 페르시아가 또 지배를 했죠. 그 다음에 그리스 지배했죠. 또 로마 또 지배했죠. 그 로마가 지배하고 있을 당시, 그 비참 처참한 당시에 예수님이 오신 거예요. 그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하신 된 말씀이 말이죠. 나는 머리 둘 곳이 없다 그러신 거예요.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에요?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은 무엇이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은 또 어디 갔단 말이에요? 아니 지금 당장 하시면 되잖아요. 그렇게 신세한탄할 것이 아니라, 그렇죠? 그렇게 연약한 말씀 하실 것이 아니라, 신세한탄 하시고 그럴 것이 아니라, 소망을 그냥 지금 당장 하시면 되잖아요. 그냥 로마 제국 확 밀어내고, 어? 그냥 또 그냥 베드로 같은 친구 말이지, 그냥 사도 바울 같은 친구 너 왕해! 딱 앉혀놓으면 끝 아니에요. 근데 예수님이 그렇게 안 하셨어요. 계속해서 머리 둘 곳이 없는 상태를 이어가셨어요. 심지어 어떻게? 그냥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초대교회 12사도 시대, 초대교회 시대, 바울 시대 계속해서 모두 핍박받아서 온 세상에 흩어지고 주인 노릇을 해보지를 못해요. 해보지를 못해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주후 74년경에 무슨 사건이 벌어졌죠?
예루살렘이 정복돼요. 예루살렘이 정복돼요. 로마 군단에게 정복돼가지고서 그 후 2000년간 지금까지 계속해서 죽임을 당하고 학살당하고 그리고 독일 나치에게 학살당하고 그래가지고 간신히 1945년에 독립국가가 되는가 했더니 그 후로부터 연속해서 6일 6번의 전쟁이 일어나고 지금 대단히 지금 위험해요. 지금도 대단히 위험해요. 저 이란이, 예? 핵무기가 완성이 됐대요. 그래가지고 그냥 언제든지 쏠 수 있는, 이스라엘 향해서 쏠 수 있는 그런 아주 초읽기에 들어갔어요. 초읽기에 들어갔어요. 그래서 지금 이스라엘 그 공군이, 예? 이스라엘 공군이 지금 그 원자력 그 발전소인지 뭐 실험소인지 원자탄 만드는데 그 폭격하려고 지금 아주 천하에 공개를 했어요. 지금 우리가 이런 상태에서 살고 있어요. 안 편합니까? 어디 그뿐이에요? 우크라이나 전쟁, 한국 전쟁 또 한국 전쟁 또 불안하잖아요. 그런데, 예? 그런데 이런 상태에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나는 새보다 못해. 여우보다 못해. 새들은 뭐 보금자리나 있지, 여우는 굴이나 있지, 나는 그것도 없어. 너희들은 있냐? 좋겠다, 좋겠다.
할렐루야.
아주 왕궁에서 사는 그 뭐 헤롯이라든가 뭐 부자들, 그때 당시에 부자들 좋겠네, 진짜 좋겠네. 제가 무슨 헛소리 하는 거야? 너 창조주라며, 하나님의 아들이라며, 에? 근데 왜 그따구 소리 하냐? 그런 비아냥, 그런 조롱을 받을 만하잖아. 말이 안 돼, 말이 안 돼. 예수님 말씀이 말이 안 돼. 전능하시면서, 전능하시다면서. 그러나 뭐가 일어나? 대반전. <laughs> 예수님이 그거 약하신 말씀하신 거 아니에요. 신세 한탄하신 것도 아니고, 예? 배고프신 것도 아니고, 정말 피곤해서 그러신 것도 아니고, 예수님은, 예? 그 자신이 이 땅에, 가나안 땅에, 예루살렘에, 한국에, 미국에 영원히 살 것이 아니다. 가치가 없다. 이 세상은 여기서 너나 나나 머리 둘 가치가 있는 곳이 아니다. 정신 똑바로 차려라. 그런 것이죠. 대반전을 준비하시고, 대반전을 지금 미리 준비하시고 하시는 말씀이 나는 이 땅에 머리 둘 곳이 없다. 다 같이 시작. 나는 이 땅에서 머리 둘 곳이 없어.
나는 이 땅에서 머리 둘 곳이 없어.
맨 마지막에 강조를 해야 돼요. 머리 둘 곳이 없어.
네.
없어. 그렇지, 그렇지. 강조를 해야 돼. 강조. 이렇게 강조를 해야 돼. 왜 안 따라서 해? 따라서 해.
그런데 인간들은 말이죠. 인간들은 어때요? 그 자신이 이 세상에서 머리를 두려고 하고 발을 쭉 뻗고 야 마사지 좀 해라, 야, 야, 이러려고 지금 하고 있어요. 아, 물론 마사지도 필요하시겠지만. 그리고 여기가 내가 여기서 머리를 뒀으니 여기서 발을 쭉 뻗고 있으니 여기가 니나노 니나노 먹고 취하자 쉬자 이러려고 그러는 것이 저들은 대반전이 뭔지 몰라요. 대반전이 없어 저들에겐. 근데 말이죠. 대반전이 없는 것으로 살고 있던 그 역대 강대국, 그 패권을 잡았던 강대국의 꼬라지를 보세요. 아시리아, 페르시아, 바벨론, 그리스, 로마 이들 지금 나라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있어요? 없어 있어? 없잖아. 다 없어졌어. 다 2000년 전에 다 없어졌어. 어? 다 없어졌어. 천주교가 새로운 로마 제국이라고 말을 하기는 해요. 뭐 그런 거 같기도 해요. 근데 없잖아요. 나라가 다 없어졌어요. 그 사람들 지금 머리 두려고 발쭉 뻗으려고 했던 그 장소 다 지금 폐허로 변했어요. 아니 머리 둘 곳이 없는 것이 정도가 아니라 머리 그 자체, 발 그 자체가 썩어서 엎드려 버렸어. 근데 무슨 뭐 머리를 두겠다고 그래 이 땅에. 그런데 그 강대국 강했던 민족 지배자들은 다 없어져 있는데 누가 여전히 남아있어요? 누가 여전히 남아있어요? 이스라엘 민족 12지파 중에 하나 유태민족. 유태민족은 여전히 남아있어요. 와, 신기하네. 어? 사라질 듯 말 듯, 보일 듯 말 듯, 없어질 듯 말 듯. 그러면서 없어지지도 않고 안 보이지도 않고 사라지지도 않고 계속해서 지금까지 남아있는 민족이 바로 유태인들이에요. 참 이상해요. 왜 그럴까? 대반전을 준비하시는 거예요. 대반전. 한국 민족, 한국 민족이 말이죠. 옛날에 홍수 이후에 바벨탑 이후에 거기서부터 사람들이 쫙 흩어졌는데 그때부터 흩어져가지고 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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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랄 산맥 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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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동쪽으로 동쪽으로 가다가 아마 우리 한국 땅에 정착했지 않을까 이렇게 짐작이 돼요. 성경에는 그런 말이 없지만. 그런데 그때가 뭐 한 5,000년 된다면서요. 처음에 한반도에 정착한 지가 한 5,000년 된다면서요. 5,000년에서 지금까지 우리 한국 민족이 여전히 남아있네. 뭐 중국 몽골이 쳐들어와 뭐 그냥 못 살게 못 살게 그런데 또 그냥 일제가 있어 6.25 당해. 그런데 없어지지 않고 여전히 남아있는 것이 어쩌면 이렇게 그 유태 그 이스라엘 백성하고 비슷한지 모르겠어요. 하나님이 우리 한국 백성을 통해서 또 반전을 준비해 주시지 않으셨을까요? 저 그렇게 믿고 싶어요.
네.
어? 아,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어떻게 50개 주국을 가겠다고 폼을 잡아요?
저 아버지.
그렇잖아요. 아, 우리 브랜든이 다 그런 말을 하네.
아멘.
저
이게 지금 대반전을 준비하신 거 아니겠어요?
아멘.
그래 안 그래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예수님께서 그 대반전을 위한 그 첫 번째 일성이 공생애도 침례 받으시자마자 나오셔가지고서 하신 제 일성이 뭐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대반전, 대반전. 나는 머리 둘 곳이 없다고 앞으로 이제 말씀하실 터인데 미리 천국에 대해서 선포를 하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하신 말씀이 내게로 와! 내가 너희를 쉬게 해주겠다. 이러셨어요. 내 아버지 집에는 거할 곳이 많다. 믿어! 이렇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갑자기 새도 보금자리가 있고 여우도 깃들 곳이 없다. 그런데 나는 머리 둘 곳이 없어. 이게 이 정도 됐으면 이제 우리는 알아들을 수가 있어요. 왜? 대반전이라는 그 용어가 탁 들어와 있어요. 대반전. 그러면 머리 둘 곳이 없으시면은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이 있으면은 그러면 거기 그냥 사시지. 거기 그냥 머리도 두고 발도 쭉 뻗고 니네 너 하실 것이지 뭐하러 이 땅에 오셔가지고 사서 그 고생을 하세요. 33년간 말할 수 없는 수치와 모욕과 고통을 당하시면서 십자가에 피 흘리시고 죽으셔야 하느냐 말이에요. 도대체 우리 같으면은 좋은 집 놔두고 좋은 집 놔두고 여기 와서 이러고 있겠어요? 여기서 예수님이 그러신 거잖아요. 좋은 집 놔두고 응? 여기 와서 다짐 고생을 다 하신 거 아니에요? 가나안 땅 약속하신 능력의 하나님이 연약한 말씀, 신세한탄을 하신 것이 아니고 이 땅은 예수님의 머리와 발을 두실 만한 가치가 전혀 없는 것이에요.
이 땅 그 자체가 뭐예요? 위험해요. 너무 위험해요. 위험 요소들이 너무 많죠. 전쟁, 무슨 코로나, 살인, 도둑, 아우 뭐 다 일일이 열거하기도 어려워요. 응? 열거 필요도 없어요. 사흘이 그냥 다 없어져 버렸으면 좋겠어요. 제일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 사망 권세가 있잖아요. 사망 권세가 이 땅에서 활개치고 있는 한 우리는 머리를 두지 말아야 돼요. 발을 뻗지 말아야 돼요. 니나노 니나노 하지 말아야 돼요. 여기서 무슨 마약질을 하고 술 담배질을 하려고 그러고 있어. 안 돼, 안 돼, 안 돼. 마약을 하겠다는 것이 바로 여기에서 발 뻗고 머리를 두려고 하는 그런 게 있는 거예요. 술 먹겠다는 것이 바로 그거예요. 똑같은 거예요. 똑같아. 머리를 여기서 두려고 그러는 거예요. 깨달아 아셔야 돼. 깨달아 아셔야 돼. 사망의 권세를 쥔 사단이 이 땅에 있는 한, 존재하는 한, 이 땅 우리가 내 손톱만 치도 여기다가 떨어뜨려서는 안 돼. 다 그냥 다 옮겨가야 돼. 위험해, 위험해. 이 땅에 대한 소망을 두려고 하는 것 자체, 이 땅을 부러워하고 이 땅을 그러니까 미련이 있고 지금 뭐 전쟁이 난다 그러니까 핵전쟁이 난다 그러니까 말이죠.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고 뭐 불경기가 일어나서 앞으로 식량 가격 올리고 TV 휘발유 값이 뭐 10불 올라간다 그러대. 그러니까 갑자기 나도 휘발유 값이 10불 올라간다니까 덜컥 하는 이 무서움이 턱 오더라고요. 그럼 어떻게 살지? 그럼 휘발유 값만 올라가나? 식량값 다 올라가잖아. 옷 입는 거 다 올라가잖아요. 다 올라가요. 그러면 무섭지 않겠어요? 솔직히 무서워요. 그래서 이 무서운 사람들, 돈 많은 사람들이 미국의 부호들, 유럽의 부호들이, 대부호들이 어떤 짓 하고 있는지 아세요? 땅속 100m 속에다가 거기다가 집을 만들어요. 주거시설, 또 뭐 주거시설, 또 무슨 뭐라, 이게 뭐, 내가 뭘 썼나. 뭐 안락시설, 병원 짓고, 발전소 짓고, 수영장, 운동장, 땅속에다가 뭐 사시오. 그래가지고 만약에 핵전쟁이 터졌다 그러면 그리 들어간대. 신문에 난 거예요. 유튜브 보세요. 거기 그런 얘기 나와요. 처음에는 군사시설 때문에 땅속으로 들어갔어요. 콜로라도 산에 들어가면요. 그러면 미국의 핵시설, 방어시설이 거기 있는데 거기에서 어? 핵전쟁이 나도 거기 안전을 해가지고 다시 반격탄을 날릴 수 있도록 군세시설을 출발을 했는데, 근데 지금은 대부호들이 땅속 100m도 더 깊이 들어가서 안락시설 무슨 뭐 주거시설 뭐 별의별 거 다 준비해놓고 만반의 준비를 갖추고 있어요. 거기서 발 뻗겠대요. 거기서 머리 두겠대요. 과연 그럴 수 있을까? 그럴 수 있을까? 빨리 써.
썼어요. 병원, 수영장, 학교, 집, 마켓 등등 혹시 큰 전쟁이 나면 땅속에 가서
<laughs> 네, 썼어. 인간들은요, 천국에 대해서도 모르지만은 이 땅에 대해서도 모르고 있어요. 이 땅에서 발 뻗고 머리 두려고 하는 그런 소망과 그런 의지를 가지고 있는 한 이 땅에 대해서도 모르고 있는 거예요. 천국도 모르고 이 땅도 모르고. 이 땅이 어떻게 돼요? 나팔 소리와 함께 큰 소리로 유황불에 태워질 이 땅. 백두산도 좀 터진다며. 후지산도 터지고 백두산도 터지고 인도네시아 그 밑에 있는 수마트라 화산, 세계 곳곳에 있는 화산들이 일시에 터지면 땅속에 있는 게 뭐가 남아? 깨알보다도 작은 지구가 어떻게 견디겠어요? 우주 전체에 그냥 유황불이 타는데. 우리는 땅속에 머리 두지 말고 어디에 머리를 둬야 돼? 공중에 머리를 둬야 돼요. 언젠가 예수님 오실 때 얼마 남지 않았죠? 땅속에 있던 자들이 다 일어난대. 왜 거기다 발 뻗고 자지? 왜 뭐 일어나 일어나기를? 근데 일어나가지고 공중으로 끌어올려. 혼인잔치가 벌어진단 말이에요.
아멘.
네? 땅속이 안전해? 공중이 안전해? 누가 안전해?
공중.
공중. 그 공중이 우리 눈에 보이는 공중이 아니에요. 저 하늘이 아니에요. 이 육신적인 상태에서 발가락 대반전이 일어나가지고서 영적인 하늘, 영원한 하늘, 그 하늘, 그 공중을 끌어올리는 거예요. 뭐 눈에 보이는 비행기가 떠다니는 그런 공중이, 별이 있는 그런 공중이 아니에요. 생각을 대반전시키세요, 여러분. 여러분도 대반전시키세요. 생각을 육신적인 생각에서 영적인 생각을 대반전시키세요. 대반전.
아멘, 아멘.
우리만 대반전이 아니고 여러분 자신, 우리 자신도 대반전을 시켜야 돼요.
아멘.
그것이 진짜 약속이에요. 새 하늘과 새 땅이 진짜 약속이에요. 천사장의 나팔 소리가 나면 구름 위에 공중 속으로 끌어올려서 재림하시는 예수를 영접하러 올라가는 것. 그 공중이 우리의 머리와 우리의 발을 둘 곳이고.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감사, 감사, 감사.
아멘, 아멘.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